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으로 향하는 진입도로입니다. 은해사와 가깝고 배산임수를 고려한 명당 자리에 멋지게 자리하였습니다. 주택 뒤로는 산이 병풍처럼 자리하고 옆으로는 맑은 개울물도 흐릅니다. 넓은 마당에는 농사를 지을 만한 넓은 텃밭과 창고 닭장으로 구성됩니다. 본 주택은 영천시 청통면에 위치한 주택이며 보전관리지역입니다. 대지와 전이 천이백이십삼 제곱미터로 구성되었으며 단면적은 구십 제곱미터입니다. 튼튼한 경량철골 구조로 건축되었으며 준공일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입니다. 매매가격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주택 전면 쪽으로는 비가림막이 설치되어 비를 맞지 않고 출입 가능합니다. 주택 내부를 먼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내부는 건강에 좋은 편백나무로 마감되어 관리도 편하고 인테리어도 됩니다. 전부 고급 자재로 건축하여 고급스러움이 남다르며 평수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거실 기준 남향으로 건축되어 햇살도 주택 깊숙이 잘 들어옵니다. 주방입니다. 싱크대도 새 것이나 다름없으며 대형 가전들도 배치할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안방입니다. 양방향으로 창문이 나 있어 환기도 잘 되며 방 사이즈도 충분합니다. 천장까지 빠짐없이 편백나무로 깔끔하게 마감된 모습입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 역시 큼직하니 넓은 사이즈로 구성됩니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고 새집 같은 컨디션이라 바로 입주하기 좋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제일 큰 방이며 손님방이나 다용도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욕실입니다. 바닥에도 난방이 연결되어 한겨울에도 춥지 않고 따뜻합니다. 최고급 자재들로 사용하였으며 천장 누수도 걱정 없는 욕실입니다. 보일러실입니다. 화목 보일러를 사용하니 난방비 걱정 없이 온종일 따뜻합니다. 공간이 넓어 다용도실로 활용할 수 있는 알파룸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주택 옆 울타리 밖으로 개울물이 졸졸 흐르고 있습니다. 대문에서 출입구도 넓게 만들어 대형 차량도 얼마든지 진출입 가능합니다. 토지 면적이 워낙 넓어 여러가지 시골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들이 갖춰져 있습니다. 주변에 간섭 없이 조용하고 아늑한 전원생활을 즐기며 보낼 수 있습니다. 주택 앞이 훤히 트여 있으며 이웃과도 적당히 떨어져 있습니다. 이쪽 텃밭 뒤로는 자그마한 웅덩이를 파놓았으니 물을 끌어다 쓸 수도 있겠습니다. 창고 옆쪽에는 시골 생활의 묘미인 닭장도 있어 신선한 계란도 늘 얻어갈 수 있습니다.
주택 옆쪽에는 여러 가전들을 두고 맛있는 요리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가족 친지들을 초대해서 대접하기도 좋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워낙에 공기 좋고 물 좋은 곳이라 표고버섯도 키우고 있습니다. 지하수가 자동으로 물도 뿌려주니 다른 관리도 필요 없습니다. 자연 친화적인 전원의 풍요로움과 배산임수의 터를 잡은 전원주택입니다. 시골 생활의 재미가 가득하며 별다른 수리나 교체도 필요 없이 생활할 수 있습니다. 매매가격 이억 칠천만 원의 합리적인 가격에 매매 가능하니 빠른 연락 바랍니다. 본 주택은 대구에서 차량 삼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며 울산 칠십 분, 경주 사십 분 거리에 자리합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이 있습니다. 공오사삼삼팔 일일사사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